믿을 수 있나요, 나의 꿈속에서. 너는 마법에 빠진 공주란 걸. 언제나 너를 향한 몸지대. 수많은 어려움뿐이지만. 그러나 언제나 굳은 다짐뿐이죠. 다시 너를 구하고 말 거라고. 두 손을 모아 기도했죠. 끝없는 용기와 지혜 달라고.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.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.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라면, 마법의 성을 지나 늪을 건너, 어둠의 동굴 속 멀리 그대가 보여, 이제 나의 손을 잡아보아요. 우리의 몸이 떠오르는 것을 느끼죠. 자유롭게 저 하늘을 날아가도 놀라지 말아요. 우리 앞에 펼쳐진 세상이 너무나 소중해 함께 있다면.